여기 아무 것도 없고, 아, 여기 금거야 어, 아 알게 모르게 그냥 공구를 찾아버렸네. 좋아, 여긴가? 비닐번 보는데? 다음 길은 다 비닐 번호야. 여기 아래는 내가 지나왔던 길이고. <laughs> 뭐임? 여기로 가는 거야. 오케이, 아, 여기가 그거... 아, 아 찾았다. 드디어 D6... 아니야, D6라메! 이상한 데서 찾고 난리야. 야, 아티움, 개빠아세요 이런. 아, D6 구역에 있는 파일을 찾으라는 거였나? 그니까 이렇게 찾고 있는 건가? 맞네, 야. D6 찾으라는데 D6를 안 찾고 뭐하냐? <laughs> 개멍청한 아라트리움. 나 이제 나가면 애들 막 달려들 것 같은데. 오, 문 강제로 열어줘. 끝났네? 자, 밀 려는 아직 돌아 오지 않았 다. 어, 나 어디 로가는 건데, 그럼. 여긴 또 어딘데? 아... 오우! 오우! 밀런 가보구나. 어, 아니네. 어. 맞네, 밀론에. 안녕. 나야. D6. Okay, saddle up. So, uh, Apoyo, b i b a t So, w e are going? t h c h u c h o r t o m t h e s t a m e k a n i the belt. h l p us find you. Uh, I t i l l d t h e did A Khan? Kusaramijana, h e y how about m u s i c Sure, in t t 아이면은나 처음에 지하철에서 이제 검은 그림자들한테서 지켜줬던 사람 아니야. 아야. 내가 저작권 아니야. 몰라 들어. <목소리> 파르파야외기지. <스파르타> <목소리> 자 아, 이제 마을에서 이제 아이템 강화할 수 있겠다. 내 소음기총. 안녕하세요. 저 놀러 왔다. 알았어. 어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블라디미르. 아 근데 이게 문제가 여기 들어올 때마다 자꾸 그게 있어. 내 걸요. 자, 일단은, 반사도 중경을 쓰는 게 나으려나? 근데 이게 낫긴 하겠다. 어, 이거 두 배용으로 합시다. 어. 그 다음에 소음기 달려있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안다는 게 나으려나? 레이저 안다는 게 낫겠다. 야, 어떤 거든 간에 다 레이저 안다는 게 나은 것같아요 빼자, 이거 레이저. 어차피 무기는 대부분 다 이거니까. 뭐야? 어! 이거 까고, 레이저 빼고. 근데 이거 교체해서 다른 총으로 바꿀 수 있나? 어. 메트로의 밀폐된 공간에서 매우 효율적. 이거가 이제 쇠고수를 발사하지만 축전기를 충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됐고, 이거는 기관총은 근거리에서 치명적이지만 높은 속도의 탄약을 소비하고 소음기를 장착할 수 없다. 리볼버. 하.. 바꿀거라면 이거 두개로 바꾸는게 낫긴 한데 근데 AK도 나쁘지 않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어. 더 이상 나쁜 누구세요? 누구신데 저 알아보는 거죠? 희안해 여기 있는 사람들 자꾸 나 알아봐. 오, 카니다. 안녕하세요. I'm 어. 예예 예. nice 아저씨는 언제 이리로 왔대? Take a close look at the road you follow, Artyom. And be aware of how it might end. You reap what you sow, Artyom. Force answers force. War breeds war, and death only brings death. To break this vicious circle, one must do more than just act without any thought or doubt. Well, Artyom, I've been chatting here for far too long. It's time to go. 뭐야 아, 이 가라고 하길래 나이 캐스가 시작하는 줄 알았지만 여기로 가는 거구나. 안녕하세요. D6. 가 이제 다음 아, 저희가 네, 가야 할 곳이랍니다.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갑시다. so h i s everything ready? Uh, the f <laughs> t h e get is ready. You guys. Ready. Saddle up then. a k <laughs> o n 바코냠. 뭐또할게 있어요? 없죠? Well, I've been chatting here too long. Okay. 떠나는 거 아. 알아. Time to go. 이제 2차 타고 가는 거야? 아, 여기로 가는 거야? 지하가 뭐? 난 빨리 가고 싶으니까 뛰어가야지. 아, 이거 타고 가는 거 보구나. <laughs> 자, 제6장 d6. 자, 네, 목적지가 이제 별로 안 남은 거 같네요. 야, 8장까지 있으려나? 대부분 이런 게임은 8장에서 끝나거나 뭐 9장, 뭐이런 넘어가긴 하는데 몇 어떤 게임은 15장 뭐 이렇게까지 가지만. 근데 이렇게 볼륨이 큰 게임일까 생각됩니다 저는. 뭐야, 나 정신 나갔어. <laughs> 안돼. 이거 봐 책임감 책임감 너무 주니까 이러 됐잖아 좀 덜어서 주지 누구세요? 믿음을 갖고 걸어라. 어? 누구세요? 방금 여자가 보였는데요. 괴물인가요? 걸어가? 어? 열로? 어, 이제 너의 모습이 보이는구나. 어 예. 어, 야 괴물 앞에 서어 아. 이거뭐 엔딩에 나뉘는뭐 그런 건가? 아르 Are okay? Can you s t 예, 살수설수 어, 예, 있어요. 살아 있습니다. 거의 다 도착했어. 되게 빠르게 도착하네. 다른 지하철 부분은 다 부숴 놓고

<웃음> <웃음> 아이 재밌다, 아이 재밌다, 재밌다. 야, 화염 방석이 개쎈데 님들, 화염 방석이 개쎈 엄청 좋은 거였어 애들 못뭐 잡은 거 내가 화염방사기 한 번만 긁어줘도 애들이 죽어 개쎈인데 이거. 야 처음부터 이거 들고 다녔으면 얼마나 좋아. 연료 충당하고 미안해요. 내가 이거 다 태웠어. 어. 어머. 저기 그 라이트 파이어 아니요. 오호. 야 근데 저기 전기 같은 거내 총이잖아 이거. 벌 바꿔줘 이의 아! 사라졌어. 얘다온 예, 거야? 바꿔. 화염방사에굳이쓸 필요 없잖 아, 아, 또 왔어? 해서. 아, 이어게 해서. 아, 이렇게 해이저라이플 없으니까 이게 노란 거이네게 노란 거 뜨네. 어 아, 니네 가는 거 아, 니네 가는 거였구나. 자, 이번엔 지하가 뭐. 넘어갑시다나이션 필요 없어. 어차피 알아서 읽을 거니까 다 나와 졌잖아요 이걸로 애들 머리 땅땅땅쏘고 가야겠다. 일단 탄 이렇게 하고. 저 이상한 노래 소리 들리는데요. 피아노 소리인가 이거? 1 내놔. 여기 이제 라이터 퇴키나요? 나 지금 라이트 필요한데. 라이트를 줘야지 이씨 라이트도 안 주고 이게 뭐 하자는 거야? 문을 여시요. 아, 차단기요? 여기겠지 뭐. 어 이거 찍찍찍 찍, 찍. 켰어요 다 켰는데요 뭐 어찌야 에예 괜찮은데 왜

쉬고, 밭은. 쉬고, 밭은. 쉬고, 밭은. 쉬고, 밭은. 쉬고, 밭은. 쉬이 밭은. 쉬고, 밭은. 쉬고, 쉬고. 고 쉬고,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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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얘네들은 굳이 나한테 와서 날 죽이려고 해. 에 내가 먼저 가면 안돼 그럼 방독면을 써세요, 아저씨. 어아저씨 감사합니다. 자, 이저 씨가 문 열고 문이 안열립니다! 아, 열리네. 안열리는 줄 알았잖아? 아, 어, 야 이씨! 아, 이때! 얘들이 돌았나? 왜 굳이 그렇게 와가지고 날 때려? <laughs> 아, 씨. 아니, 이 게임 참 특이한 게, 굳이 나한테 쫓아와가지고. 나, 그리고 왜 이걸 써? 이걸 써야지. 탐 바꿔. 어? 이걸 껴야지, 씨. 돈을 쓰면 어쩌라는 거야? 아! 아! 싸가지 없는 놈. 아, 씨, 그만해. 좀 그만해. 어, 저... 아. 아니, 왜 자꾸 이걸 바꾸냐니까? 이렇게 껴야지, 또뭐 오니? 아, 저쪽이 길이야? 나 자꾸 놀란다니까. 야, 어지, 한명 사라지지 않았냐? 먼저 갔구나 나쁜 새끼. 어, 오른쪽이었는데. 봐봐, 얘네들 또 나한테 온다, 또 나한테 온나또 나한테 온다, 또 나한테 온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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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온다, 이 새끼들. 아유, 보지 마, 줘. 아유, 씨. 새끼들이 그냥, 굳이 나한테 오는, 이유가 뭐야, 이유가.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냐고. 내가 죽어야 게임이 끝나니까 나한테 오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엄마 아유, 진짜. 오지 마. 저. 이게 임참편해 굳이 나한테 와 가지고 뚜따 때리고 있고. 야, 여기 나아 말고 미끼 많잖아. 뭐 문 내가 또 열어야 내가 열어야 돼. 네. 어 반대 살려줘요. 감사합니다. 어 다리 굴렸어. 아 뭐임?

또 여기 도구 지켜야 되는 거야? 뭐 만지는 거니? Just a little more. It's open. y e s masks on. 방독면. 난 죽기 싫으니까. 여기 폭탄 뭐야 폭탄이 나다 총 잘못 쏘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저번에 뭐 폭탄 던지면 뭐 무너진다고 했던. 이게 걷는 키가 없어가지고 살짝 불안하다 야. Careful, m 잖아 It's our only o p 이 i o n Let's move q 이 i e t l y What w a 다 that? 뭐왔다만건 우리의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이건 우 아! 의명중님 뭐냐? 전, 한 방에 죽을 때가 되지않았 니？얘 들아와 장전 하고. 아, 제발, 그만 좀아라 와, 와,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새끼야 오지 좀 많아 마, 오지 마, 오 아니 근접 공격이 좀 통해라. 아유, 씨. 샷건 아니면 게임에 답이 없어. 어? 아이도안 죽었니? 가자. On, 나 빨리 no. 가기로 원해. 어, 이번엔 또 여기 오는 거야. 빨리 해. 나, 나더 나, 나 이상 멘탈 깨져가지고 못하겠다. <laughs> 아, 짜증나. 막 기... 이거 we there? Uh, looks like it. 되게 빨리 왔네. 그거 손에 든게 지도예요? 지동가 봐요. 아, 조트. It's locked. <laughs> I'm not surprised. 잠겼으면 예, 또 열로 가 가지고 위로 올라가라는 건가? 아, it looks like a blast door. 예? 아 okay. okay. <laughs> 어디? 이거 어디? 뭐 어느 방? 아 이런 개 쓰레기들을 봤나 얼. 응 음, 지랄. 어? 여기 알이 있는데 알. 빛을 싫어하나 봐요.

잠겨 있고 두발 장전하고 괴물 소리가 들리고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고 오씨 잠옷 하나 떨어져 죽는 줄 알았네 어야이 새끼야. 뭐안 오지? 여기다 여기 와서 먹고, 템 떨어진 거, 엄, 엄고,